거기.
요거.
오케이.
셋째 날.
오늘은 5시간 장거리 운전.
5시간 장거리 운전. 엔텔로 캐년 호슈벤드에서 아치스 캐년으로 가는 길. 5시간, 중간에 뭐 쉬고 하면 6시간은 이동할 것 같아요. 지금 모뉴먼트밸리 쪽으로 가는 길. 여기가 몇 번 도로라 그랬지? 163번 도로. 동맹이가 볼록 튀어나왔어. 오, 빠르다, 빠르다. 빠르다. 잠시 휴식. 우리는 모뉴멘트 밸리는 들어가지 않고
파노라마를 한번 찍을게.
지나만 갈 겁니다. 엥. 짠. 정말 큰 것 같아, 미국. 끝이 없어, 끝이. 이제야 공개하는 우리 차. 포레스트 검프 그 지점으로 가고 있는 길.
꼭 누가 조각해놓은 것 같아.
그러게. 여기가 뒤쪽인지 앞쪽인지. 크, 멋있다. 여기가 진짜 모뉴먼트밸리 spot이에요. 직진 코스. 아, 멋있다. 차 온다. 이렇게 보이는 거였구나. 생각보다 멀리 보였네, 그치? 우리도 도로 한번 가서 찍어야지.
Lucky enough, she likes to travel.
Yeah.
Her mother not. <laughs>
So that's why you guys are.
Yes, we saw US.
Yeah.
My wife and I went to New York and Washington, and then she flew back to Amsterdam.
Yeah.
And we go on our way farther.
Ah, okay.
<laughs> So everybody's happy. <laughs>
<laughs> Right.
Yeah, we have to go.
됐어?
아쉬워.
너 홍콩 사람 같아?
아니, 싱가폴 쪽? 마카오 쪽?
마카오?
응. 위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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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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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, 좀만 더. 거기.
요거.
오케이.
야, 저게 엄청 큰 거야. 16m래. 아쉽다, 그치? 우리 늦게 와서 못 간 거야.
그래도 열심히 달려왔어, 우리.
엄청 오래 달렸는데도 늦었어. 괜찮아. 소개해 주시죠.
요게 아치 캐년에서 유명한 엄지척.
<laughs> 진짜. <laughs> Balanced Rock입니다. 이렇게 끝에 돌멩이가 신기하게 중심을 잡고 있어요. 우리가 오늘 아치스 캐년을 그 아치를 직접 못 올라갔지만 대신에 이런 거를 볼 수 있어요. 해발 고도가 엄청 높아요. 사진 찍자, 사진.
어?
사진 찍자, 나도.
일로 와.
이 영상으로 보면 웃기겠다. 그치? 가만히. 안녕. 따라와.
따라갈게.
응. 따라오라니까.
따라오라고?
응, 이렇게.